시간당 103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인상률은 역대 두 번째로 낮은 1.7%에 그쳤지만 사상 처음으로 만원을 돌파했습니다. 최유경 기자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은 시간당 103원으로 최저임금제가 도입된 지 37년 만에 처음으로 만원을 넘었습니다. 월급으로 따지면 209만 6270원이 됩니다. 다만 인상률은 1.7%로 2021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올해 최저임금은 9860원에서 170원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결론은 이번에도 합의가 아닌 표결로 이루어졌습니다. 노사는 자정을 넘긴 마라톤 회의에서도 좀처럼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물가 폭등에 따른 실질 임금 저하, 각종 공공요금 인상에 따라 필수 생계비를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최저임금 노동자의 생계 안정을 위해 우리 임금 이미 매우 높은 수준에 있다며 인상폭을 낮춰야 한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20년 전에는 잔잔한 물결이었지만, 이제는 큰 파도가 되고 있습니다. 공익위원들이 만원에서 영원이라는 시민촉진 구간을 제시하면서 논의에 물을 탔습니다. 경영계는 영원을, 노동계는 영원을 최종으로 내놓았고, 결론은 14대 경 승리였습니다. 총 근로자 대표가 불참한 가운데 공익위원들이 노동계 안에 다섯 명이 경영계 안에 표를 던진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합의가 끝까지 좁혀지지 않아서 노사 모두 만족하는 합의를 끌어내지 못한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위원회는 이번에도 법정 심의 기한을 일주 넘겼지만 본격적인 임금 인상 기간은 나흘을 거쳐 다음 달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들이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